안녕하세요. 세종시 랜드고 세종 최고부동산의 세종부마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 세종엠코타운 아파트 34평형 탑층 세대 매매 물건을 소개합니다. 입춘 다음 날인 오늘 아파트에 출사 나왔는데요. 어제 입춘에 서울 전역과 경기 북부 지역은 대설주의보가 내렸었지요. 세종지역도 적지 않은 눈이 내렸는데요. 때맞춰 국립세종수목원 분재원에 홍매화가 내린 눈 속에서 붉은 꽃망울을 터뜨렸다는 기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매화는 춥게 살아도 그 향기를 팔아 안락함을 구하지 않는다죠. 벚꽃을 닮았지만 야단스럽지 않고, 배꽃을 닮았으나 청상스럽지 않고, 맑고도 찬 서정의 은은한 매화 향기는 군자의 기개를 연상케 한다 하여 선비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지요. 엄동설한의 눈 얼음 속에 우아한 풍치와 고상한 절개의 상징 설중매 직접 보고 싶어집니다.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 현대엠코 34평형 탑층 세대의 매매물건 세대를 법령에 정한 바에 따라 안내해 드립니다. 소재지는 세종특별자치시 도움 1로 105 가재마을 5단지 현대엠코 아파트이고요. 거래 예정 금액은 7억 7천만 원입니다. 해당동 24층 중 24층으로 층간소음 걱정 없고 단지 내 뷰가 확보된 세대입니다. 2021년 2월 25일 이후 협의하여 입주가 가능한 세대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 준공일은 2014년 9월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 세대입니다. 아울러 살림꾼 집주인이 거주하고 있는 세대로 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최근 세대 조명을 LED로 모두 교체하여 밝고 환합니다. 동간거리가 대각선으로 길게 멀어서 개방감이 우수한 세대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526동 2호라인 세대는 단지의 중앙부 정문 가까이 위치하여 상가 몰리브와 메가시티 점포 이용과 세종시 중 가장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으로 소문이 짜한 종촌동 복합 커뮤니티 이용이 편리하고 제천뜰 근린공원을 통해서 세종 호수공원으로 산책로 이용이 손쉬운 세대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잘 가지 못하지만 세종시 유의한 영화관 세종 CGV가 접하고 있어서 문화생활의 접근이 훨씬 수월한 아파트이기도 하죠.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 현대엠코의 학군은 다빛유치원, 다빛초등학교, 종촌중학교, 종촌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초중고 모두를 품었다 해도 과장된 표현이 아닌 것이 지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초중고 모두 단지와 접해 있어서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되는 도보 통학권입니다. 또한 종촌동 중심상에 형성된 학원가로 접근 또한 수월한 위치에 있습니다.
세종시 대표적인 대중교통수단 BRT지요. 향후 대전 도시철도 1호선 연장이나 세종시가 서울 등의 접근의 수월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노력 중인 경부선 내판역에서 끌어와 연결하는 ITX 세종정부청사역 등 충청권 광역철도망 계획은 실현을 위해서는 아직 먼 장기적인 청사진 단계이지만요. 금년 2021년 2월 5일 오늘부터네요. 시범적으로 운행하는 내부순환 보조 BRT 개통으로 그동안 대중교통의 사각지대로 분류되었던 이름하여 고아종, 고운동, 아름동, 종촌동이 수혜를 입게 되는데요. 종촌동에서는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 1단지, 3단지, 4단지에 BRT 정류장이 설치가 되는 수혜단지가 됩니다. 시범 운행을 통해서 장단점과 불편한 점을 개선해서 제대로 운행하게 되면 종촌동의 아파트 단지들 재평가받게 될 날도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또한도 오늘 세대 구매 의사결정에 크게 참고할 만한 대목이 아니겠나 싶어 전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지금까지 저는 랜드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